앞으로 이제 조직위원회가 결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 숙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는 분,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들도 많은데 저희가 힘을 합쳐서 올해는 여러 분야로 좀 조직을 좀 탄탄하게 만들어서 가야 할 것 같고요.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 뉴스랭키에 도약하는 해로 만들어서 다 함께 또 우리 제휴사분들도 함께 같이 성장하는 한 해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또 저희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제일 먼저 할 것은 좀 교류의 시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열일곱 분이 또 모시기, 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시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어려운 걸음 해주셨으니까, 어, 좌측에 우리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어, 우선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뉴스랭키의 한상희 회장님부터 소개 말씀 있겠습니다.
음, 아이고, 오시느냐고 수고들 많으셔서 앉아서 할까요? 네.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네, 저희가 그 식사 대접을 하는 거로 예약했어요. 조금 늦어지만 오면서 우리 최 사장이 아, 조선호텔을 할 걸 그랬다고. 근데 사실은 제가 여기 프레스센터에서 행사를 참 많이 했어요. 음, 어, 뭐 시상식도 많이 하고, 뭐 여기 다들 자주 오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 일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최 사장이 조직위원회 결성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이제 앞으로 인터넷 신문 협회를 여기 제휴사가 한 천 개 회사가 되니까 음 이제 결성을 하려고 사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전법 모임을 시작으로 해서 태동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되게 힘들게 십 년, 거의 십 년 동안 준비를 해왔는데, 어, 천 개 매체가 넘어가면서 이제는 조금 본격적으로 앞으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좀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동감을 아마 하실 거예요. 그죠? 음, 그리고 제휴사들 중에서, 어, 그 중, 또 우리 회원사들 중에서도 제휴돼 있는 매체들도 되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같이 어우러져서 함께 가자. 그래서 이제 그, 어, 어떻게 보면 발기, 발기, 음, 모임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한 삼월 달쯤이나 사월 달쯤 돼서 어, 전국 그 세미나를 한번 할 거예요. 음, 크게 좀 오십 분들, 우리 매체, 제휴된 매체들 전부 다 아, 모여서 한번 단합대회를 한번 하고, 그리고 어, 거기서 또 이제 오늘 한 어, 오십 퍼센트 정도만 어, 조직위원을 구성을 하고, 그다음에 추가 또 오십 퍼센트 해서 어, 한 삼십 명 정도로 해가지고 어, 발기인 분들을 모시려고 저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기인 분들이 음, 거기서 이제 회장도 뽑고, 그다음에 부회장님도 선임을 하시고, 그래서 자체적으로 저는 어, 앞에 나설 게 아니라 뒤에서만 좀, 어, 일을 해주고, 음, 이제 우리 최 사장이 조금 좀 거기에 에, 저거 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 최 사장이 또 회장 맡고 이런 건 안 합니다. 우리는 그 포탈 운영만, 플랫폼 운영만 잘 하고, 어, 뒤에서 좀, 어, 인터넷 신문협회가 아마 우리가 천 개 회원사가 되면 아마 대한민국의 회원사 그 정도로 많은 협회가 없을 거예요. 저도 뭐 전문신문협회도 가보고 뭐 저, 저, 어, 오마이뉴스나 뭐 이런 그, 뭐, 그, 어, 큰 인터넷 신문들이 가입된 우리 건물의 이 층에 협회가 있다가 이사를 갔던데, 음, 뭐 입회비를 뭐 팔백만 원을 내라, 천만 원을 내라, 뭐 그리고 기득권 행사를 하죠. 그리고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치수 씨가 하는 또 이 대한인터넷신문협회도 뭐 포털 거버넌스 위원장으로 표 하나 주길래 한 번 가고 말았는데, 에, 그냥 뭐 엉터리들이 많죠. 그래서 좀 제대로.